자, 하체 운동 지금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하체 운동 지금 다 끝 마치고 보충제만 먹고 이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보충제는 옵티멈 하이드로웨이, 플래티넘 하이드로웨이 보충제입니다. 보충제 같은 경우는 운동 끝난 직후에만 먹고 있는데 오늘은 하체 운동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보충제 감사히 섭취하겠습니다. 일단은 쉐이크통이 없어가지고 임시로 비닐을 막고 흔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잘 섞여졌네요. 보충제는 원래 원샷을 해야 됩니다. 자, 현재 시간은 지금 9시 57분입니다. 자, 이제 운동 다 마치고 보충제까지 다 섭취하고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날씨가 별로 안 춥네요. 생각보다 날씨가 쌀쌀하질 않습니다. 아랫도리가 약간 시려운데 그거는 지금 이제 제가 반바지를 입어서 그런 거고 다리 외에는 춥진 않습니다. 확실히 9시가 넘어서 거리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헬스장 근처 맛집입니다. 붕어빵 파는 데고, 오늘은 유산소를 못했으니까 걸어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남자들은, 진정한 남자는 겨울에도 반바지를 입는 거는 개소리고, 사실은 바지를 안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운동을 하고 바로 그냥 운동복 째로 바로 나왔습니다.
별로 안 추워요, 지금. 날씨가 영하는 아닌 것 같은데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화면이 전환 속도가 많이 느린데. 자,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한 15분 정도 예상대로 걸렸는데 다리가 조금 시렵네요. 이제 손도 좀 시렵고. 그래서 브이로그를 처음 한번 찍어봤는데 많이 미숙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조금 더 노력해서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